미안하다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캡틴 김수호 카스 실력 수준 리을이응 실화 아니야. 진짜 세계 관체 강자의 컨트롤이다. 그 찐따 같던 김수호가 맞나? 진짜 김수호는 전설이다.
저희는 뭐 열 명 있으니까 시온 팀보다 신래 팀들은 그냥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.
진짜 옛날에 맨날 캡틴 김수호 말는데 자듀스 질풍노도 시절에서 세계 최강 전설적인 카창팬 김수호 보면 진짜 내가 다 감격스럽고 김수호 리액션부터 샷건 장면까지 가슴 울리는 장면들이 뇌리에 스치면서 가슴이 웅장해진다.
이게 마지막 찜질 고지가 될 수 있습니다. 안쪽 들어오면서 안쪽 들어오면서
지금 극대노 매드무비 보는데 진짜 김수호 세대에 사는 게 너무 감격스럽고 유튜브 채널이 큰 거 보니 내가 다 뭔가 알 수 없는 추억이라 해야 되나 그런 감정이 이상하게 얽혀있다. 그리고 소녀들의 길막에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탈출하는 장면은 진짜 김수호 처음부터 본 사람이면 안 울 수가 없더라. 진짜 너무 감격스럽고 김수호를 최근에 알았는데 미안하다. 진짜 언제 이렇게 카창이 되었을까? 옛날 생각나고 나 중딩 때 생각나고 뭔가 슬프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감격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복잡하네.